이거 나오면 너 그냥 오늘 서렌 쳐라.
왜?
들어가서 보면 알아.
너 뭐 나왔는데?
멸망전에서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거.
<laughs> 와, 우와, 우와. 와, 나 이거 써볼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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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규다!
왜?
야, 이거 봐.
우와! 아, 잠깐만, 이거 일 대일 절대 못 이기겠는데?
아이요.
Hi.
반갑소.
증강 재밌는데?
우와! 아, 씨발!
뭐야?
<laughs> 와, 나한테 개처발린다, 이 새끼.
저 무서워졌어요. 와, 이거 절대 못 피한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날아갈 수도 있네.
아,
<laughs> 아, 아, 나 계속 이상하게 했구나.
그만해라.
아, 이렇게.
와, 뭐야?
아, 날아갈 수 있구나.
와, 씨에스 무시네?
그거 카운터 증강 먹었다, 나. 전멸 두 개다.
<laughs>
<laughs>
어떻게 할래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증강. 자, 한 발 더 남았다. 말리지 마라. 더 남았다.
하나 뺐죠? 하나 뺐죠?
하나 더 있어, 임마.
나 아레나 안 해봐야
어쩌라고? 쫄리죠?
다음 눈덩이가 돌아.
슬슬? 쫄리죠? 쫄리죠? 어디 계세요?
어딜까요?
여기 있을 듯?
여기요.
<laughs> 와, 완전 뒤에가 있으시네. 지웅.
안 맞죠? 너무 양비 무빙이다. 그러니까 이게 가는 척 마는 척을 해야죠.
아니, 김동아가 잘할 것 같아. 상현이 오빠도 아레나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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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꽝. 이리와, 이리와, 이리 오라고.
빨리 당첨!
<laughs>
<laughs>
돈이 오천 원 있는데 이게 말이 돼?
그니까. <laughs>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야, 김동아.
어, 어, 왜?
권상윤 나한테 지금 개처발리는 중 일 대일.
사람이야?
둥글게 둥글게.
<laughs> 아싸, 내가 이겼다.
안녕하세요. Hi.
치과 다녀와가지고 지금 마취 상태라서 말투가 살짝 어눌할 수 있어요.
응.
소랑 같은데?
너 생긴 것도 어눌하긴 해.
그래.
<laughs> 생긴 거
치과 좀 빨리빨리 다.
아, 잠깐만.
어눌하다는 거 말이 너무 <laughs> 심한 거 아니야?
야, 어, 어떤, 어, 어떤 사람이 그랬어?
야, 누리야.
생긴 게 어눌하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사람 얼굴 가지고 그러지 말자.
어허? 제가 언제 그랬는데요? 저 권상윤이 그랬어요.
아, 근데, 아, 아, 너 뭐 잘생겼냐?
권상윤이.
뚱땡이 보새끼야? 야?
너도.
우리 그러면은 팀을 어떻게 할까?
그치.
그 동아상현이가 뽑아라. 동아상현이가.
롤 랭크에서는 그런 말이 있어요.
어, 뭔데요?
라꼬수, 라인 꼬인 숟가락. 그러니까 원딜러들은 다른 라인 가면 존나 못해요.
라꼬스.
알았어. 아, 그러면 나한테 선pick권 두 개만 줘.
돼지 먼저 뽑아.
다누리요.
<laughs>
스펠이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리아나, 오리아나 나이스.
아, 어! 어, 나 나쁘지 않은데?
나 오리아나.
나 리산드라인데?
나 오리아나. 동아 뭐야?
아, 아까
야, 안배사인데, 저 새끼?
안배사? 아, 좆됐다.
안 뺏어? 무서운데?
아니, 뭔 김동아 안배사임?
아이, 리쌍공 그냥 저 김동아만 죽여. 렉사이도 김동아만 띄우고.
야, 우리 김동아 팬미팅 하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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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처음에 팔 짧아가지고 바루스 poking만 하고 나머지 뒤에서 받아먹어야 돼.
어.
우리 레벨 뜨면 뜰수록 강해.
바루스 나만 쏘네?
야, 권상윤이랑 따로 떨어져 있어.
나한테만 쏘네?
권상윤한테 쏘니까.
근데 떨어지기가 힘들긴 해, 이게 맵이.
쏘니까.
우리도 근데 한 번에 가는 거라 괜찮아.
오른공이 안 뺏어.
나 눈덩이 맞았어.
묶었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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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죽여. 패시브 터진다. 내 패시브 터진다.
아, 정신 나갔다? 들어온 거 보니까.
와, 김동아 뭐함?
누가 냅다 던졌어.
아, 미안해, 미안해. 하...
야, 안 하기로 했잖아!
아,
아니 안 하고 우리 크면 클수록 세다며.
맛만 보고 올라 있는데 야, 맛이 좀 맵네. 말아 마실 줄 몰랐.
야,
미안하다.
아, 이게 내가 맞네.
아!
우리야 육 발라 육 발라 육 발라 육
응?
몰라, 알았어.
발라 육 발라.
나 육이야.
응.
들어간다. 김동아, 김동아.
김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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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미팅해. 까비?
까비?
아, 안배사 공 날라올 거야?
날랐다.
아이고. 근데 내가 뭘 못했네.
리산드라 패시브도 개사기다 이거.
얘는 가 없어서 공을 못 터뜨렸네.
와, 나, 나, 이 챔프가 뭔지 모르겠어.
대결이 참 허접처럼 해버렸네. 미안.
야 해봐 해봐 다 줄게 해봐.
기사, 아, 왜, 리산드라 패시브 사기다.
개사기야.
인정.
이게 패시브 개사기야 여기.
나 탱으로 갈게.
아 너 탱가 탱가 탱가.
아따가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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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laughs>
갈리오 오른궁 맞춰서 내가 상대 물고 거기 위에 호응하는 식으로 하자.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묶었어.
공 쓴다.
아 공 안 들어갔다. 아
아, 존나 센데, 애들? 어.
어째?
야, 힘싸움이 안 되네?
뭐?
김동아 왜 이렇게 안 죽지? 아, 이게 한 명이 딱 터지면서 내 패시브가 터져야 되는데 이게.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나 궁극기 두 번 먹었다.
칼바람 전용? 이거 안배사 너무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뒤에 거 봐도 되겠다.
오케이.
나 내 패시브 돌릴게.
이거 안배사 하려니까.
뒷라인 그럼 나도 같이 뒷라인 볼게.
음.
나 한번 빼고 한다. 나 오 초 뒤궁이야. 삼 초 뒤궁이야. 좀만 천천히 해봐.
나 한 번 더.
아, 너무 타원데?
봐줘 이거. 봐줘 봐줘 봐줘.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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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음.
타워 깨보자.
아,
타워 칠게.
아, 눈이 안 보이냐. 어. 어?
안배사.
세종이
아, 갈게.
어? 점호한테 지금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씨발 피가
걔 잡아놓긴 했는데.
아니야?
이 새끼 쉴드가 왜 이리 많아?
걸려? 미친.
아니, 저 갈리오 저게 진짜 개사기다. 응?
생강수가 나을 것 같은데, 나도. 완료 내가 왜 봐?
아, 씨. 나 안 움직여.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씨, 새끼들아.
와 이거 쉴드.
아니. 야, 나 들어가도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너 그거 써가지고 안 들어간다 그거.
응. 됐다. 됐다.
아니 이거 씨발 근데 이거 어떻게
녹였다.
아니, 미친, 이거 뭔데, 이거.
잡냐?
아, 땡지, 땡지 뒤에 피일이긴 한데.
족같다.
아니, 미친, 이거 뭔데? <laughs>
아 이거 뭐냐고! 아니 얘 좀 어떻게 해봐.
아니, 안 깎여, 얘네? 뭐야?
아니
<laughs> 아, 미친.
어? 치명타?
<laughs> 야, 갈리오 피가 많이야.
아이고.
슈발.
아.
아니야 피가 안 달아. 마나가 없어.
거리가 안 닿아, 거리가.
마나가 없어 씨발.
아니, 탱커 존망 게임이잖아, 이거.
아, 갈려, 뭐야.
징크스다 씨발.
아.
아 조합 왜 이래?
네.
아 탱커가
야, 상현이 징크스야?
뭐하세요?
끝났다. 최상급 조준경.
얘들아, 나 사기 먹어.
나, 나 유레카 먹었다. 야, 나 딜 간다, 딜.
어, 넌 딜 가도 될 것 같아. 이거 어차피 내가 혼자 one man carry 돼. 사거리 보여줄게.
어?
사거리 보여줄게. 쏴 여기서.
와,
와, 사거리
여기서 쏴 여기서.
<laughs> 사거리지.
날아다니는 거구나.
최상급 조종.
이거 지면 칼바람 밸런스 붕괴다 이거. 탱커 못 잡는 거 말 안 된다. 지린다 우리 팀 든든하다. 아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이야. 사거리 사거리 병 느낀다.
우리 상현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공주들 이쁘다. 응 사거리 봐.
아, 쎄 조중력, 야, 조중력 부착이 있네, 심지어.
방방이 듯.
누구야? 아, 야, 이게, 이게.
아니야 얘들아 괜찮아.
아,
싸워 얘들아 앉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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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얘들아 안 무빙해.
세라핀 W 안 줄 거야, 나.
괜찮아 괜찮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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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여기.
우와, 공 뭔데?
나 지금 삼먹거리 해놨어.
뭐야.
어, 나 먹어버렸다, 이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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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야, 야. 간다.
그거 원래 그
어? 야, 나, 나 존나 작아졌어. <laughs> 야, 나.
아니, 카타리나도 공부하다가 카타리나도
뭐야 이거?
누리야,
요들 됐는데? 사거리 병 느끼는 중에네.
삼백오십 알았어. 신발 뭐 사야 되지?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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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나 서서 때릴게.
아,
그 다음에
서서 때려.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아이고,
아, 재밌다.
음 즐겁다.
재밌다.
가자.
저 왔어요.
공격템만 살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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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하하하, 이런. 저 라일라이 나왔거든요.
저 가요, 저 가요, 저 가요. 너무 게임을 쉽게 끝내지 말아주세요.
제가 라일라이가 힐해줄게. 라일라이가 나왔어요.
야, 가온아 죽였기. 나이스.
<laughs> 아니, 나 스킬 쿨이 무한인데 뭐야?
다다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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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누구 왔다.
나 끌려갔어. 나 죽은 거 같아.
탕.
아니야, 너 안 죽었어.
더블유 달아놨어, 달아놨어.
죽었어.
살아봐, 살아봐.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잡고 죽었어.
도망가! 나 스킬 쿨 무한이야! <laughs> 도망가!
아, 미친. 스킬풀 왜 저래?
<laughs> 도망가! 야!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아, 미친.
이게 저 이게 많아졌어. 그것도 늘었다던데 미니언도.
어, 맞아버렸다.
죽여, 죽여.
어, 어, 예?
아, 나 더블유 거리, 더블유 거리, 더블유 거리.
아우, 맛있다 그냥.
달려줘! 달려줘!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죽었어.
<laughs> 나 짜자이!
나이스.
야, 우리 몇 대 몇이지, 지금?
우리 삼 대 삼이야.
지금 삼 대 삼 개황베리.
삼 대 삼이야?
어, 이것도 좋.
야, 나 빵잼 먹었다, 빵잼. 큐 빵잼.
애쉬.
아이고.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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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나 대신 Q 좀 마라.
나 근데 사실 첫 경험이야 이거 거의.
이가!
질리언이네요. 질리언도
같이 맞을 사람?
미친 거지.
잉?
기절 중.
새끼야.
오, 잘 맞춘다.
아!
나 죽었다.
안 죽었어. 아, 뭐야, 나 안 움직여. 몸이.
벌써 강심이 나왔어? 이거 뭐가 할까요?
아, 강심 뜯는다, 이 새끼. 이리 와. 강심 존나 뜯는다, 이놈.
강심 졸라 뜯는다 이 자식.
님들.
야, 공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아야.
서로 강심 써. 깡.
아니 깡깡 소리밖에 안 나. 씨.
강심 때문에 보이는 거 아니야?
아, 이거다. 지렸다.
아 씨발. 어, 브랜드 맛있다. 브랜드 맛있다.
존나 맛있긴 하다.
와, 존나 맛있다, 미친.
무슨 맛이야 이게? 브랜드
존나 맞아준다.
야, 브랜드 너 존나 세다. 이따가 기대해라.
어, 씨. 너무 풀을 막 썼다.
어, 너무 안- 무서웠어. 안 무서워도 되는데.
스킬이 없어. 와, 미치겠네, 애들. 개무식한 거 봐.
이거 뭐 프라이팬 놀이냐?
깡깡.
땡땡땡. 지린다 이거. 브랜드 못 막는다. 어?
어, 나 죽었다. 아, 씨발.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좀 많을 때 해야 되나?
예나야, 그 필멸자 사고 뭐랑 사 뭐랑?
아, 뭐랑? 나 그 나보리 갔는데.
그러니까 그거 사고. 아, 잘 말했어. 나보리 사고. 어, 잘 말했어.
아,
노틸 개신난 거 봐.
<laughs>
개신난 거 보셈.
죽여.
아, 나도
알아서 할 거 없어.
죽여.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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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줘.
간판에 존나
죽여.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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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야,
와, 롤룽 거 봐.
와, 근데
김동아
씨발.
브랜드
강심 천이네.
실화냐?
저 사이온 건 좀 아플만해. 사이온이 피통이 높아가지고.
아.
어떻게 쓰는 건데? 나 없어서 게임 못 쓰는데?
질리언 본인한테 공, 본인한테 공.
아니 때리면.
이리 와, 이 새끼야.
슈빨람.
이리 와.
이리 와 이 자식. 롤룽이 이 자식아.
이리 와. 한 번 더, 이 새끼야. 이리 와.
이 자식.
<laughs>
어, 브랜드 불렸다.
어, 좆됐다.
점멸이 없나? 할 수 있나?
안 돼.
나 죽어, 이러면.
얘나 지켜줄게.
응.
얘나 지켜줄게. 얘나 지켜줄게. 얘나 지켜줄게. 이 새끼. 이리 와.
고마워.
아칼리 왜 안 죽어?
얘나 지켜줄게.
그러게. 나만 딜이 아니야.
잘했었다. <laughs>
<laughs>
갈게.
서렌 쳤다.
야, 이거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강심 씨케이로?
그니까.